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오늘 폴라리스 이야기 시간입니다.
뼈, 아, 네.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진정한 성공의 원리. 그냥 성공의 원리도 아니고 진정한 성공의 원리!
진정한.
예, 오늘 읽어드릴게요.
음,
남을 잘 되게 해주려고 기를 쓰다보면 나는 이미 잘 돼 있다. 세상이 그렇다. 왜냐하면 내가 실력이 있어야 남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게 그 페이스북에서 몇백 공유가 됐었어요. 이게 개인 타임라인에서 제가 그냥 글만 썼었는데 난리가 났었어요, 이게.
음, 음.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어? 난리 메이커인데?
아유, 뭐, 여기 글들이 다 이미 왜 지금 또 이게 검증이 되는 게, 그냥 글만 있는데 인스타에 우리가 이거 사진만 찍어서 올려도 뭐 4,000 view, 뭐 3, 예, 뭐, 좋아요, 좋아요.
<laughs> 음. 그렇죠. 예, 뭐, 몇천 공격 나오고, 몇천 좋아요. 좋아요.
난리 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맞아요.
음,
그러니까 됐던 거는 잘 돼요. 대부분이.
음, 음,
그게 이제 대수의 법칙이라고 저는 보는데, 아무튼 뭐 저는 진짜, 그래서 저는 이 직장에서 그 안정감을 되게 중요시 생각해요.
음,
왜냐면은 직원들이 잘 되는 회사는 저는 고 작가님이랑 뭐 사장 뭐 부사장님 이런 거이기 전에 그러니까 주식회사이기 때문에 주주란 말이에요. 주주. 우리 회사가 잘 되면은 그 회사 가치라는 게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우리 회사 직원들 진짜 똑똑하게 만들고 계속 오늘도 와갖고 공부시키고 맨날 뭐 어떻게든 뭔가를 조금이라도 더 해주려고 그러고 뭐 좀 필요한 거 없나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이 친구들한테 안정감을 줄까 진짜 이렇게 고민을 하는 이유가 이 친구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되는 거거든요. 제가 그래서 고 작가님이랑 그 며칠 전에 말한 우리 직원들한테 말한 게 결국에는 저는 계속 부를 많이 쌓아가고 있는데 사회 환원도 많이 할 거지만 일단은 뭐 저는 우리 나중에 우리 직원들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우리 직원들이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당연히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지만 정말 돈이 많이 드는 병에 걸린다 그러면 제가 어느 정도는 줄 거예요. 제 개인 돈으로요. 이 친구들이 그런 안정감이 있어야 더 행복하게 회사 생활을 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제가 돈이 좀 더 많아져. 우리 직원 직계가족까지도 이제 몇 프로까지 해주는 거죠, 그거를요. 예? 그 다음에 이제는 뭐 돈이 정말 더 많아져. 그럼 이제 무슨 재단으로 해서 이제 제 궁극적 목표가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사회공헌 사업이 사회안전망 사업으로서 그러니까 보육원을 하고 싶은데 그 어떠한 이유로 사고로, 특히 사고로 부모님을 잃은 친구들은 엄청나거든요, 그게. 왜냐면 사고로 자기의 그러니까 뭐랄까 보호막이 없어진 거거든요, 인생에서. 그런 친구들은 뭐 다 받아주는 정도 수준의 보육원을 전 꼭 만들고 싶어요. 그러니까 뭐 아니면은 뭐 부모님한테 학대를 당했거나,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 그런 게 적지만 아직도 조금 특히 사고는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큰 의미에서 이제 직원을 넘어서서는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그거죠. 이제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이랑 뼈독자 여러분들이 잘 되면은 저희는 잘 되죠. 여러분 잘 되게 하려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죽어나고 공부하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맨날 와갖고 여러분 자 우리 성공해봅시다, 10번 써봅시다 그런 거 해봤자 여러분 안 똑똑해지거든요. 예? 진짜 뭐 명상도 하루 이틀이지. 명상 진짜 뭐 그거는 당연히 여러분 한번 하자 방법 알면 그걸로 끝난 거예요.
아, 열심히 하고 명상을 하는 거지.
예, 예.
<laughs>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거는, 저는 여러분 명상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한 번 하면, 한 번 알려주고, 그 다음에 몇 번 리마인드 해주면 끝나는 거고, 결국에는 우리의 역할은 뭐냐. 여러분들한테 끊임없이 motivating을 시키고, 그 다음에 거기다 그냥 motivating만 시키면은 이제 그래, 맞아. 내가 동기부여가 됐어. 이 일을 하려면 어떤 연장이 있어야 되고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지식을 여러분 손에 우리가 잡게 해드려야 되거든요. 거기에 대해 이런 책이 있습니다. 저런 우리가 공부한 게 이런 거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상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다음에 또 좋은 사람이 있으면 찾아서 여기 취업시켜드리고 이런 게 이제 우리가 해드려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 뼈독자 여러분들이랑 좋을 걸, 제가 그거 지금 아직 제가 지금 핸드폰 하나, 제가 왜냐면 신박사 TV 할 때 볼 게 없으니까 핸드폰 하나 더 사갖고 옛날 폰은 보는 걸로 쓰고 이건 이제 찍으려 그러는데 제가 우리 진짜 그 옛날 이메일 계정으로 이분이 진짜 완전 진짜 오랜 강성 졸꾸러기예요. 진짜 이분 스토리 보면은 대단해요. 근데 그거 한번 읽어드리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졸꾸러기 분들이 너무 잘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졸꾸러기 분도 지금 각계각층에서 생기고 있어갖고 예를 들면은 뭐 당연히 우리 졸꾸러기 분들은 20, 30대 취준생들도 많고 직장인들도 많고 있는데 전문직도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아시는 의사분이 제가 책 추천해서 인스타에 올리니까 형 신영준 박사님 어떻게 하시냐고. 자기 맨날 그 신박사 TV 맨날 본다고. 나도 소개시켜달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보다 전문직에도 졸꾸러기가 많아서 전문직 졸꾸러기가 우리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왜냐면 그분들은 어떤 특정 분야의 전문가이고 리더이기 때문에 우리 일반 졸꾸러기들한테 줄 수, 그러니까 그거 맞죠? 남들을 잘 되게 해주려면 뭔가 지식이 있거나 돈이 있거나 힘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드릴 수 있는 전문직 졸꾸러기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저는 그분들도 많아져서 너무 좋아요. 그다음에 결정적으로 진짜 우리가 여러분을 잘 되게 해드리고 여러분 기를 쓰고 도와드리려면 돈이 많아야 돼요. 빡독 행사, 뭐 땅 파면 됩니까? 그 다음에 뭐 채널 운영 같은 게 이게 땅 파면 됩니까? 영상, 뭐 땅 파면 나옵니까? 1초 1초 다 돈입니다. 지금 우리 직원들 회의하고 있는데 월급이 나가니까 다 저게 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 멋있는 뜻을 갖고 있는 분들은 많으세요. 이런 것도 해보고 싶다. 근데 우리가 최근에 어떤 이제 좀 슈퍼 이제 졸벤저스 만났을 때 다 그거예요. 자기가 좋은 뜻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고 사회적 기업 관계자들 많이 만나봤는데 돈을 못 벌고 돈이 없는데 어떻게 좋은 일을 도대체 하냐고. 그러니까 우리 졸벤저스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기업인데.
네, 졸벤저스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이제 우리 졸꾸러기 커뮤니티, 뼈아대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하고 싶은데 자기는 일단 돈에는 관심이 없다고. 왜? 자기 먹고 살 거니까 다 해결 끝냈다고. 근데 그래서 그런 남들이 부러워하는 단계인데 우리 이제 전전전편이죠. 그분은 고민이 뭐냐? 돈이 고민이 아니에요. 인생에서 내 자아를 어떻게 더 확장하고 진짜 내 자아 실현을 하고 내 꿈을 더 어떻게 확장하고 죽을까?
여기 좀 오해하실 분이 계시는데 돈이 필요하다는 것이 이런 의미예요. 심지어 본인이 돈이 없어도 돼요. 대신 본인이 뭔가를 할 때 그거를 이룰 수 있도록 사람들이 돈을 대줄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돼야 돼요.
당연하죠.
결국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것이 내 주머니에서 나오든 아니면 나오든 간에 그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 주머니 다 크라우드 펀딩 있잖아요. 지금 크라우드 펀딩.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우리 졸벤저스 여러분들 이제 지금 이제 한 네다섯 명 정도 모였는데 이제 진짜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 이끌 리더분들인데 다 그거예요. 이미 생계 행결을 다 끝낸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 사회가 잘 됐으면 좋겠고 다 자식이 있는 분들이거든요. 거의 이제 다 나이 연령대가 40대 이상인 분들이라서 다 그거예요. 진짜 멋진 분들이에요. 우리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음 세대가 더 잘 살아야 될 거 아니냐. 이게 와, 이게 쓰러지죠 진짜.
그렇지. 아, 진짜로.
그러니까 그게 여러분 진정한 성공의 원리예요.
그런 얘기를 했죠. 예.
진정한 성공의 원리. 내 자식이 잘 되려면 어떻게 돼요? 부모가 똑똑해야 돼요. 제가 요즘에 졸벤저스들 많이 만나면서 자식들이 영재가 많아갖고 저런 고 작가님이 <laughs> 우리 자식들이 왜 이렇게 영재가 많이 <laughs> 우스갯소리로 그랬는데, 예,
<laughs> 아니, 웃긴 게 확률이 만난 사람보다 아니, 객관적으로 영재야.
다 아들들이 다 영재야. 근데 이 말이랑 맞다니까. 그분들이 그냥 공부가 다 삶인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공부가 삶이지만 우리 아들, 딸들은 아니거든요. 영재는 전혀 영재랑 거리가 멀거든요. 어? 근데 그분들은 진짜 뼛속까지 다 공부벌레들이에요. 그러니까 자식들이 보고 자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분들이 애들을 막 이렇게 쥐어 짠 분들도 아니에요. 그냥 본인들 그 부모 자체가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희열감을 너무 느끼니까 애들이 그걸 보고 자란 거예요.
함께 하지.
우리 아빠는 뭐 TV 보는 것보다 책 보는 게 더 좋은가 봐. 저게 더 재밌는 건가? 홍춘욱 박사님네는 진짜 웃겨. 홍춘욱 박사님네는 만화책이 다 일본어로 돼 있는 만화책이 많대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 일본어로 익힌대요. 그러니까 환경 설정이 여러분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가 만화책을 보는데 일본어를 보다 보니까 애가 그냥 즐거움을 동기부여로 일본어를 상당히 많이 익힌 거예요.
아, 서평 보고 깜짝 놀랐다.
아이, 그 홍 박사님 아들 서평은 나보다 더 잘 써서 깜짝 놀랐어, 난 진짜.
고등학생인데.
고등학생인데.
제목에 일본어 써졌어. 한글만 옆에 일본어 써졌어. 깜짝 놀랐어.
그 뭐 제7군단이
아, 뭔지 모르겠어. 아무튼 뭐 처음 봐서 나는. <laughs> 그렇지.
히틀러가 뭐 제7군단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모르겠어, 나는. 그치?
<laughs>
난 히틀러가 나쁜 사람이란 거밖에 모르겠어, 나는. 근데 아무튼 예?
코스염은 그렇지.
예, 진짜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에는 정말 남 잘 되게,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이게 또 뭐랑 연결되죠? 행복하는 사람들 조건 보면 나오잖아요. 봉사하는 사람, 기부하는 사람이 정량적으로 더 행복하다니까요.
그럼요. 아이. 그 GDP에 상관없이.
예, GDP에 상관없이 전 세계 공통으로 인종 상관없이 국가 상관없이 전 세계 이게
아, 다 상관없어. 상관없어. 인류가 있는 곳, 그 어느 곳이든 다.
universal law라니까 전 세계적인 법칙이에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러분 남 잘 되게 해주면 여러분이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떻게 하면 그러면 불행해지겠어요? 남 등골 빼먹으려면. 그럼 인생 불행해지는 거예요. 남 이렇게 등골 조금 빼먹어갖고 행복하게 자기 살 것 같죠?
아니, 우리가 돈 벌려고는 그런 놈들 색출하려고 하는 거잖아.
예. 아, 그럼요. 다 싹 다 잡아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벌써 우리가 이 특정 몇몇 이렇게 필드에 들어와서 나쁜 놈들 얼마나 많이 찾아냈습니까?
꼬챙이로 그냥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아이.
온갖 착한 척은 다 하면서, 예? 거짓말만 다 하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SNS에서 막 여러분들한테 좋은 말 해주는 사람 중에 거짓말하는 사람 정말 많아요. 내가 진짜 나중에 유명해지면은 100억 기부하면서 누구 깔 거고 1000억 기부하면서 누구 깔 거고, 난 그렇게 난 기부하면서 한 명씩 깔 거야. 디펜스를 쳐야 되니까. 그 사람들 팬덤이랑 싸워야 되니까. 나 깔라면 너도 1000억 기부하라고 이렇게. 예?
누군 또 1,000억짜리잖아.
그러니까 1조짜리는 없어.
<laughs>
내가 볼 때 1000억 정도면은 아니, 1000억 다 형, 1000억 다 100억 정도만 기부해도 그러니까 아주 개작살 낼 수 있어요, 그냥.
아, 그래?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니까 지금은 저희가 힘이 없어서 아직 그렇게, 왜냐면 그쪽이 팬덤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이 있어서 그런 사람들이랑 소모적인 전쟁을 할 필요가 없고, 우리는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진정한 성공의 원리는 뭐죠? 당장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이랑 뼈독자 여러분들을 잘 되게 해주는 게 우리가 포커싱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지만 여러분 항상 인생은 모든 게 시간도 자원도 유한하기 때문에 우리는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됩니다.
타이밍이지.
저희는 그래서 지금 철저하게 졸꾸러기만 뼈독자에게 집중할 거고 나중에 나쁜 놈들 다 색출할 거예요. 교수, 뭐 나쁜 교수 싹 다 잡아. 요번에 나는 그 감동근 교수님 내가 진짜 좋아하잖아요. 중앙일보 그거 논설 잡아낸 거 보세요. 기자라는 사람들이 진짜 그러니까 지식인인데 그거 컬럼을 베껴갖고 해서 결국에는 중앙일보도 사과 게시문 썼어요.
기자도 지식인인데.
근데 그게 뭐예요, 그게. 근데 그 감동준 교수님이 무슨 기자도 아니고 안 잡아냈으면 뭘 우연찮게 잡아냈다가 그 탐사 기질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해갖고 몇 개 더 찾아내시더라고요. 아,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대단하신 분이더라고.
아, 근데 중앙일보도 그래서 사죄를 했어요. 그거 사과 보도를 했어요. 그러면서 바뀌어 나가는 거예요. 왜, 뭐 거기만 베끼겠습니까? 그러면서 다른 데도 경종을 울려주고. 왜냐면 이게 우리나라가 여러분 그런 일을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제대로 읽지 못하고 우리나라 지금 지식인들이 잘못돼서 그래요. 지식인들이 그걸 쉬쉬하고 있고 그런 걸 해도 밝히지 않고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성공을 얻으려면은 저랑 고 작가님만 발버둥 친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졸꾸러기 여러분들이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뼈독자 여러분들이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똑똑해져야 되고 그러면서 이기적 이타주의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사회가 바뀌어요. 제가 성공의 원리 말씀드렸죠. 체인지그라운드 구독자 100만으로 누설한 요대를 만들고 그다음에 10만의 학습하는 자를 만들고 그중에서 1만의 리더를 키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1만의 리더가 100명한테 영향을 줘서 100만 명이 다시 우리의 활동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scale up, scale down 과정이 없으면은 여러분 우리가 성공이란 걸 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자면 여러분 이런 걸 하면 돈이 엄청 많이 필요해요. 근데 저희가 뭐라 그랬죠? 저희가 여러분 도와준 거 막 후원 안 해주셔도 돼요. 후원은 나중에 우리가 여러분이 소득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창구가 생기면은 그 투명한 시스템을 다 완벽하게 만들어 놓고 그때 언제가 될지 몰라 아주 뒤에 받을 거고, 지금은 열심히 좋은 책 읽고 서평 쓰고 주변 사람들과 지식을 나누세요. 그리고 실천하고 행동하고 66 챌린지 있으면 66 챌린지 참여하고 빡독 참여하려고 하고 그다음에 온라인 빡독 하면 온라인 빡독 참여하고 주변 사람들과 또 여러분 공부한 거 나누고 그렇게 함께 하세요. 올바른 방향으로 함께 하시는 게 여러분이 우리를 도와주는 겁니다. 그거면 일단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부자가 되면은 우린 또 계속 지금 여러 업체들을 만나고 있거든요. 좋은 제품이 있을 때 좋은 기업에 좋은 제품을 사서 그 기업에 잘 되면은 그 기업은 또 우리가 사회 환원을 유도할 거고, 이 선순환을 여러분이 만드시는 여러분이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 이거를 여러분 포기 안 할 거고 여러분이 끝까지 함께 갈 겁니다. 아셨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 여러분과 함께 저희는 꼭 진정한 성공을 만들어내고 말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